서울의 늦가을, 차가운 바람이 골목을 스치며 낙엽을 흩뿌렸다. 한서연은 낡은 가방을 어깨에 메고 부모님 집 문 앞에 서 있었다. 너 같은 딸은 우리 집에 필요 없어. 라는 아버지의 고함이 여전히 귓가에 맴돌았다. 서연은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23세, 평범한 대학생이었던 그녀는 단지 사랑하는 사람, 최지민을 선택했다는 이유로 집에서 쫓겨났다. 그녀는 고개를 돌려 골목 끝에 보이는 작은 카페를 바라보았다. 지민이라는 이름이 적힌 간판, 그리고 그 안에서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지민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서연은 가방을 고쳐매고 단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 그 불빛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한서연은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기대 속에서 자랐다. 아버지는 엄격한 공무원이었고 어머니는 전형적인 한국 가정주부였다. 그들은 서연이 명문대를 졸업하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 안정된 삶을 살기를 바랐다. 하지만 서연의 마음은 다른 곳에 있었다. 그녀는 2년 전 대학교 동아리에서 만난 최지민에게 끌렸다. 지민은 밝고 따뜻한 미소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25세의 여성이었다. 그녀는 서연에게 세상이 던지는 차가운 시선 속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사랑을 키워갔다. 서울의 번화한 홍대 거리에서 손을 잡는 대신 한적한 공원에서 서로의 손끝만 스치며 대화를 나누었다. 하지만 그들의 비밀은 오래가지 못했다. 서연의 부모님은 그녀의 전화기에서 지민과의 메시지를 발견했고 그날 밤 서연은 집에서 쫓겨났다. 너 같은 애 때문에 우리 집안 망신이야. 아버지의 목소리는 날카로웠고 어머니는 눈물만 흘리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서연은 자신의 방에서 몇 가지 옷과 노트북을 챙겨 나왔다. 그녀는 부모님에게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저 문을 닫고 나왔다. 지민은 서연을 위해 자신의 작은 카페, 빛바랜 시간을 열어주었다. 서울 외곽의 오래된 동네에 자리 잡은 이 카페는 지민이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유일한 재산이었다. 낡은 나무 문, 손때 묻은 테이블, 그리고 창밖으로 보이는 낙엽이 떨어지는 거리. 그곳은 서연에게 새로운 집이 되었다.
여기서 새로 시작하자. 지민은 서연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단단한 확신이 담겨 있었다. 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가슴은 두려움과 설렘으로 가득했다. 하지만 새로운 시작은 쉽지 않았다. 동네 사람들은 빛바랜 시간에 대해 수군거렸다. 저기 두 여자가 이상한 사이 아니야 라는 속삭임이 골목을 떠돌았다. 서연은 그런 시선이 익숙했지만 매번 가슴에 작은 상처를 남겼다. 지민은 그런 서연을 다독이며 말했다. 우리가 서로를 믿으면 세상은 우리를 막을 수 없어. 카페는 서서히 사람들로 채워졌다. 동네의 젊은 예술가들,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이들이 빛바랜 시간을 찾았다. 서연은 카페에서 바리스타로 일하며 새로운 삶을 배워갔다. 그녀는 커피를 내리는 법, 손님들과 대화하는 법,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날 카페에 서연의 아버지가 나타났다. 그는 딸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니었다. 그는 서연에게 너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신당했다며 소리쳤다. 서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아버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 눈빛에는 분노도 슬픔도 없었다. 단지 단호함만 있었다. 아버지는 결국 아무 말 없이 돌아갔다. 그날 밤 지민은 서연을 끌어안았다. 괜찮아, 서연아. 우리가 함께라면 다 괜찮아. 서연은 지민의 품에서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시간이 흘렀다. 빛바랜 시간은 동네에서 점점 입소문을 탔다. 서연과 지민은 카페를 꾸미며 새로운 꿈을 키워갔다. 서연은 벽에 손님들이 남긴 메시지를 붙이기 시작했다. 여기서 처음으로 용기를 냈어요. 라는 한 손님의 메모는 서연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세상은 그들의 사랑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어느 날 카페 앞에 낯선 남자들이 나타났다. 그들은 동네 주민이라며 불만을 쏟아냈다. 이런 곳이 동네 이미지를 망친다며 카페를 폐쇄하라는 요구를 했다. 서연은 그들의 말에 분노했지만 지민은 침착하게 대응했다. 저희는 그저 평범한 카페를 운영할 뿐이에요. 누구든 환영합니다. 그들의 단호한 태도는 일부 주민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특히 동네의 젊은 예술가들과 학생들은 서연과 지민을 지지했다. 그들은 카페에서 작은 전시회를 열거나 음악 공연을 기획하며 빛바랜 시간을 지지하는 공간으로 만들었다.
그러나 갈등은 점점 커졌다. 어느 날 밤 카페 창문에 누군가 돌을 던졌다. 유리가 깨지는 소리에 서연은 잠에서 깼다. 지민은 서연을 진정시키며 말했다. 우리가 두려워하면 그들이 원하는 대로 되는 거야. 다음 날 서연은 깨진 창문 앞에 서서 고민했다. 그녀는 더 이상 침묵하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카페 문에 커다란 포스터를 붙였다. 우리는 사랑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후회하지 않습니다. 포스터는 동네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다. 어떤 이들은 비웃었지만 어떤 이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서연과 지민의 이야기는 SNS를 통해 퍼져나갔다. 한 블로거가 빛바랜 시간을 방문한 후 그들의 이야기를 올렸다. 서울 외곽의 작은 카페에서 두 여성이 세상의 편견에 맞서 싸우고 있다. 이 글은 수천 개의 공유를 받았다. 그들의 이야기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반대도 거세졌다. 서연의 부모님은 다시 카페를 찾아왔다. 이번에는 어머니도 함께였다. 서연아, 제발 돌아와. 우리 잘못했어. 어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하지만 서연은 고개를 저었다. 저는 제 삶을 선택했어요. 엄마도 아빠도 그걸 바꿀 수 없어요. 그날 밤 지민은 서연에게 말했다. 너무 아프지? 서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너랑 함께라면 이 아픔도 견딜 수 있어? 카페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로 북적였다. 빛바랜 시간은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자유와 사랑을 상징하는 공간이 되었다. 서연과 지민은 매일 아침 문을 열 때마다 새로운 희망을 느꼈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늘 불안과 함께였다. 어느 날 한 기자가 카페를 방문했다. 그는 서연과 지민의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고 싶다고 했다. 당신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줄 거예요. 서연은 망설였다. 그녀는 세상의 시선이 두려웠다. 하지만 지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가 숨으면 세상은 바뀌지 않아. 다큐멘터리 촬영이 시작되었다. 카메라는 서연과 지민의 일상을 담았다. 커피를 내리는 서연의 손길, 손님들과 대화하는 지민의 미소, 그리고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는 따뜻한 눈빛. 하지만 촬영 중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한 무리의 사람들이 카페 앞에서 시위를 벌였다. 그들은 비도덕적인 사랑을 멈추라며 소리쳤다. 서연은 그들의 외침에 몸을 떨었다. 지민은 서연을 꼭 안으며 말했다. 우린 잘못한 게 없어. 저들이 틀렸을 뿐이야. 다큐멘터리는 방송 후 큰 반향을 일으켰다. 많은 이들이 서연과 지민을 응원했지만 악플도 쏟아졌다. 서연은 밤마다 악플을 읽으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녀는 지민에게 말했다. 내가 너를 더 힘들게 하는 걸까? 지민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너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 그들의 이야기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갔다. 한 LGBT 단체가 빛바랜 시간을 지원하겠다고 나섰다. 그들은 카페에서 정기적인 모임을 열었고 서연과 지민은 그들과 함께 세상의 편견에 맞서 싸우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러 빛바랜 시간은 서울에서도 유명한 공간이 되었다. 카페는 다양한 사람들로 가득 찼다. 젊은 커플, 예술가, 그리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진 이들. 서연과 지민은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점점 더 강해졌다. 하지만 새로운 위협이 다가왔다. 동네의 부동산 개발업자가 카페가 있는 건물을 매입하려 했다. 그는 서연과 지민에게 건물을 비우라고 요구했다. 이런 카페는 이 동네에 어울리지 않아. 그의 말은 날카로웠다. 서연과 지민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들은 동네 주민들과 손님들의 도움을 받아 건물을 지키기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다. SNS에 빛바랜 시간을 지켜주세요 라는 해시태그가 퍼져나갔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카페를 방문해 지지를 보냈다. 캠페인은 성공적이었다. 개발업자는 결국 계획을 철회했다. 서연과 지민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그것은 세상과 싸우는 힘이었다. 하지만 그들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서연의 부모님이 다시 카페를 찾아왔다. 이번에는 그들의 태도가 달랐다. 아버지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서연아, 우리가 잘못했어. 너를 이해하려고 노력할게. 서연은 잠시 멈칫했다. 그녀는 아버지의 손을 잡고 말했다. 아빠, 저는 이미 제 삶을 찾았어요. 하지만 고마워요. 그 순간 서연은 처음으로 부모님과 대화를 나눴다. 그것은 짧았지만 의미 있는 순간이었다.
빛바랜 시간은 단순한 카페를 넘어 커뮤니티의 중심이 되었다. 서연과 지민은 카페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열었다. LGBT 모임, 책 읽기 모임, 그리고 지역 예술가들의 전시회. 그들의 공간은 사랑과 자유의 상징이 되었다. 하지만 서연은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아픔을 안고 있었다. 부모님과의 화해는 시작되었지만 완전한 이해는 아직 멀었다. 그녀는 지민에게 말했다. 가끔은 내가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아. 이 지민은 서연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너는 단 한 발자국도 잘못 걷지 않았어. 어느 날 서연은 우연히 어머니와 마주쳤다. 어머니는 카페 근처에서 서연을 기다리고 있었다. 서연아, 너 행복하니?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렸다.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네, 엄마. 저 행복해요. 그날 밤 서연과 지민은 카페에서 작은 파티를 열었다. 그들은 손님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춤을 췄다. 카페는 웃음과 따뜻함으로 가득했다. 서연은 지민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이야. 계절이 바뀌며 겨울이 왔다. 빛바랜 시간은 따뜻한 불빛으로 동네를 비췄다. 서연과 지민은 카페를 더 확장할 계획을 세웠다. 그들은 2층을 개조해 작은 도서관과 상담 공간을 만들었다. 그곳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는 공간이 되었다. 하지만 서연은 여전히 부모님과의 관계에 대해 고민했다. 그녀는 부모님을 다시 만나기로 결심했다. 어느 날 그녀는 부모님 집으로 향했다. 문을 두드리는 그녀의 손은 떨렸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서연을 따뜻하게 맞았다. 그들은 어색하게 이야기를 시작했다. 서연아, 우리가 너를 잃고 싶지 않아. 아버지의 목소리는 진심이었다. 서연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저도 아빠, 엄마를 잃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제 삶을 포기할 수 없어요. 그 대화는 완벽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첫걸음이었다. 서연은 집으로 돌아오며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지민에게 달려가 말했다. 나 조금 더 용기를 내볼게. 1년 후 빛바랜 시간은 서울에서 가장 사랑받는 카페 중 하나가 되었다. 서연과 지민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간했다. 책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었고 그들의 이야기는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서연은 부모님과 조금씩 관계를 회복했다. 그들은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서연의 행복을 존중하려 노력했다. 서연은 더 이상 부모님에게 화를 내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자신의 삶을 살아갔다.
어느 날 지민은 서연에게 작은 반지를 건넸다. 이건 약속이야. 어떤 세상이 와도 너와 함께할게. 서연은 눈물을 흘리며 반지를 받았다. 그들은 카페 옥상에서 조용한 결혼식을 올렸다. 손님들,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이 그들을 축하했다. 서연은 지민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너랑 함께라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어. 빛바랜 시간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낡은 간판, 따뜻한 불빛, 그리고 두 사람의 사랑. 서연은 더 이상 부모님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그 자체로 세상에 큰 메시지를 전했다. 사랑은 그 어떤 편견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